안녕하세요, 댄스솔져입니다. 벌써 이렇게 강사, 남을 가르치는 일을 한 지 11월 달 된 이후로 벌써 20년이 됐습니다. 정말 오랜 시간 동안 많은 분들을 가르치고 많이 배우고 많이 연습을 해서 지금까지 20년 동안 꾸준히 이 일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좋은 강사가 되기 위한 방법, 아니면 오랫동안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는 강사 그런 방법, 저의 노하우와 제 생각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참 많은 경험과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전 이제는 좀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 처음에 강사를 하실 때, 누군가를 가르칠 때 상대방을 이해하는 그런 생각이 가장 중요합니다. 처음부터 춤을 잘 추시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저도 당연히 춤을 못 췄습니다. 그러면 상대방이 춤을 못 췄으니까 배우러 왔겠죠. 그런데 상대방이 춤을 너무 못 따라가서 어떤 표정으로 그게 나타난다거나 짜증나는 말투가 나오거나 아니면 이렇게 속으로 아, 너무 너무 못 따라하네 하면서 뭔가 다른 생각을 한다거나 그런 생각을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누구나 못합니다. 처음에는. 그거를 이해하지 않고 그분을 가르친다는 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강사를 하고 싶은 분이거나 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그런 경우가 많이 있을 겁니다. 남들을 가르치는데 아, 너무 못해서 아, 너무 막 짜증이 나거나 아, 속으로 막 정말 욕을 하는 그런 경우까지도 있을 거예요. 될 수 있으면 그런 행동, 그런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다 잘하시는 분은 없을 거예요. 당연히 저도 그랬고요. 근데 그거를 이해하지 않고서는 오랫동안 남들을 가르친다, 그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러면 강사로서 당연히 그런 분들을 어떻게 가르쳐야 되냐 라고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제 경험상 일단 다양한 장르의 춤을 배우셔야 돼요. 스트리트 댄스도 있고 K-팝 댄스도 있고 어반, 걸스, 비보이 여러 가지 춤이 있죠. 되게 다양한데 많은 춤의 장르를 다 배우셔야 됩니다. 거기 현대 무용도 있을 거고 재즈도 있을 거고 되게 많습니다. 그 중에 꼭 하나만 내가 좋아하는 장르만 국한해서 그 장르만 계속 판다고 하면 나중에는 강사 수명이 짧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정말 다양한 춤의 장르의 춤을 다 배워보세요. 그러면 자신한테 맞는 춤이 뭔지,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그렇게 배운 다음에 다양한 스타일의 안무를 내가 영상을 보고 안무를 따서 남을 가르쳐주는 작업을 또 하셔야 됩니다. 내가 자신 없다고 해서 그 춤을 포기할 게 아니라 내가 못하니까 그 춤을 영상을 보면서 최대한 노력해서 연습을 하고 그 춤을 가지고 자기화해서 다른 분들께 또다시 알려주는 그런 작업을 하셔야지 어떤 다양한 사람을 만나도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설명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거는 누구를 가르쳐 보고 나 혼자 영상을 보면서 연습하는 시간이 많이 걸린 사람, 영상을 보고 나 혼자 노력하면서 어떤 결과물을 얻은 사람, 그냥 배워서 하는 사람, 정말 큰 차이가 있습니다. 남한테 배워서 남을 가르쳐주는 거랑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남을 가르쳐주는 거랑은 정말 큰 차이가 있습니다. 내가 강사로서 춤을 잘 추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가르쳐 주셔야 되잖아요. 저한테 춤을 배우러 오신 분들이니까요. 상대방이 춤을 잘 출 수 있게 잘 이해시키고 도와드려야죠. 그러려면 다양한 스타일의 장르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설명하기도 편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이거는 뭐 어떤 다른 직업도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초심을 잃지 말고 끊임없이 노력하셔야 됩니다. 처음부터 잘하셨던 분은 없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처음에는 엄청 열정적으로 막 열심히 배우고 연습하고 하죠. 근데 어느 정도 춤이 실력이 되고 어느 정도의 현실적인 수입이 들어오고 사람들이 찾게 되면 초심을 잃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기만의 노력하는 시간이 계속 필요합니다. 그래야지만 실력이 줄지 않고 계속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어요, 여러분. 앞으로 이렇게 강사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지금 강사를 하고 계신데 좀 오랫동안 길게 하고 싶으신 분들, 제가 여러분께 지금 드린 말씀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첫 번째, 상대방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처음부터 잘 추시는 분들은 없으니까요. 저도 그랬고 아마 어느 누구도 다 처음에는 춤을 못 췄을 거예요. 그 마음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다양한 장르의 춤을 접하시고 배우고 안무를 내가 직접 따서 남을 가르쳐주는 작업을 꼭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초심을 잃지 말고 끊임없이 계속 노력하셔야 돼요. 이 세 가지 정도, 물론 더 자잘한 게 더 있겠죠. 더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것들은 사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만 하시더라도 정말 좋은 강사, 오래오래 살아남을 수 있는 강사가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 말이 저의 경험과 노하우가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